우루루점프
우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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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루루. 집을 만들었더니 배고파 배고파. 사과를 그렸더니 배고파 배고파. 집을 만들었더니 배고파 배고파. 포도를 그렸더니 배고파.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 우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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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루루. 집을 만들었더니 배고파 배고파. 사과를 그렸더니 배고파 배고파. 집을 만들었더니 배고파 배고파. 포도를 그렸더니 배고파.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
우루루점프.
안녕하세요. 우루루점프 가을학기 선물 교구 많이 기다리셨죠? 우루루점프 일 탄, 이 탄 선물 교구에 힘입어 우리 제 삼 탄 가을학기 선물 교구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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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집 밥. 오늘 두 가지 선물 준비했는데요. 자, 우리 첫 번째 우루루 집, 영어로 우루루 하우스. 자, 우리 우루루 집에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우리 친구들이 직접 집을 조립할 수 있는 기능 있고요. 이쪽 위에 보시면 참고 영상 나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우리 원하는 색깔로, 좋아하는 색깔로 집을 색칠할 수 있는 그런 기능 있고요. 이 또한 이쪽 위에 영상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마지막 기능, 우리 집을 완성한 다음에 우리 이 안으로 친구들이 직접 들어갈 수 있는 기능 있고요. 집을 열심히 만들고 나니까 배가 너무 고파졌어요. 그래서 두 번째로 준비한 가을학기 선물 교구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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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루루 식판. 자, 첫 번째로 구아 컵이 있고요.
두 번째로
국그릇이 있고요.
제일 중요한
포크와 숟가락이 있고요.
우리 마지막으로
우루루 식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밥을 먹을 땐 어떻게? 선생님처럼. 자, 지금 당장 서두르세요. 음.
우루루점프.
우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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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루루. 집을 만들었더니 배고파 배고파 사과를 그렸더니 배고파 배고파 집을 만들었더니 배고파 배고파 포도를 그렸더니 배고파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
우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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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루루.
집을 만들었더니 배고파 배고파 사과를 그렸더니 배고파 배고파 집을 만들었더니 배고파 배고파 포도를 그렸더니 배고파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
우루루점프.